안녕하세요. 초보 전략가 유선호입니다. 이번에 찍은 영상은 음, 광복절날 찍었던 영상인데요. 어, 정황상 같은 카페 사람이신 것 같아서 어, 어느 정도 랠리 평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먼저 오성을지가 있으니까 제 오성을지를 뒤로 빼도록 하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배치를 배, 역배치를 대응한다고 하셨는데 음, 정배치에서 파리스 몸빵을 세우고 나머지가 사격을 해주는 형태는 어, 조, 좋은 형태라고 할 수 있는데 역배치에서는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배치에서는 찰리를 포함해봤자 최대 한 행, 그러니까 오기마가 돌파를 시도하지만 역배치에서는 지금 찰리를 포함하면 구기마가 최대 구기마까지 돌파를 시도할 수 있기 때문에 역배치 방어로는 저렇게 원거리 유닛들을 일직선으로 내세우는 건 적합하지 않아요. 안 그래도 파리스가 원거리인데다가 지금 두 번째로 바오풋을 두셨는데 바오풋은 그 붙으면은 불리한 야만법사였기, 아니, 야만법사이기 때문에 음, 좀 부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레벨에 비해서 상당한 저성장을 채택하신 것 같아서 병사가 모두 만렙에 굉장히 전투력이 높으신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전투 시작해서 저는 용을 라인하르트에 깔고, 그리고 에이나르가 라인하르트의 방어력을 깎기 전에 민병과 닌자를 소환해서 에이나르를 틀어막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법사들도 민병을 때리느라 뒤에서 머무르게 되기 때문에 전방과 후방의 거리 차이가 상당히 나죠. 그리고 기마 쪽에다가 이제 마법사들이 극딜을 때릴 것이기 때문에 안개를 기마 있는 쪽에다 깔았어요. 그리고 또 한 번 제 을지 문덕이 기마를 소환해서 이냐시오의 진입 속도를 상당히 늦춰줬어요. 그리고 제 라인하르트가 누웠었는데 방금 부활해서 힐링을 받고 그리고 이십칠 초경에 무적을 사용합니다. 라인하르트, 제가 라인하르트를 좋게 보는 이유가 최영이나 유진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은 자기가 써야 되는 다음 스킬 절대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지만 라인하르트는 만약에 이십 초가 되기 전에 한 이 초 만에 죽었다, 한 십팔 초에 죽었다 그러면은 부활하고 나서 이 초만 기다리면 바로 무적을 사용합니다. 제가 좋게 보는 이유예요. 아무튼 지금 상대 을지문덕이 제 군기마들을 늦추고 있는데 어, 반면에 군기마는 잘 늦추고 있는데 기마들이 너무 돌파를 잘해가지고 지금 적군 후방에 다 개판이 나 있고, 제 유진과 라인하르트가 어, 각각 다 방어를 하고 있고, 깊숙하게 들어왔던 기마들이 우리 농성전의 달인 키르케시에게 다 방어당, 방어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리스, 제 파리스는 프리디를 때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라베티하고 볼드윈이 누구 한 명을 쌈 싸먹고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정황상 제롬입니다. 제롬을 다 죽였어요, 결국엔. 그리고 라인하르트하고 유진이 동시에 따였는데 기마들이 와서 제 제롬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제롬까지 돌파를 했는데 어, 상대 후방은 이미 털릴 대로 털리고 제 후방은 이제부터 털릴 시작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콘스탄티누스하고 공장질을 엄청나게 된 최영이 본대에 합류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나폴레옹까지 합류하면서 제롬이 죽을 뻔했던 거를 면했죠. 상대 기마가 오히려 역으로 다 털리고 나폴레옹 프리 딜, 그리고 콘스탄티누스가 최후로 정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 후방을 털었던 제 기마는 많이 죽었어요. 솔직히 많이 죽었는데 기마들이 많이 탱킹을 해준 덕분에 군기마들이 매우 많이 잘 살아남아 있죠. 에이나르, 아이린, 그리고 벨레로폰 이렇게 셋이 뭉쳐서 징그러운 궁, 많은 군기마를 데리고 광역딜도 때리고 겁나 센 평타도 때리고 육방패도 세우고 내세울 거 다 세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군진 모르겠지만 되게 잘 살아남은 애가 방금 죽었어요. 그렇게 해서 전투가 끝났습니다. 승리! 빰빠바밤. 자, 통계를 보도록 하죠. 찰리 대제와 콘스탄티누스가 다음과 같은 괴물딜을 냈습니다. 그리고 아군용 치료량은 필리누스가 압도적으로 높고, 그리고 만토 힐링, 그리고 병사들이 간 데미지는 볼드윈 사세 일 등. 볼드윈 사세가 이번에 굉장히 잘 살아남은 편이죠. 찰리 대제가 엄청난 몸빵, 병사 몸빵 다 좋고, 그리고 적군은 다음과 같습니다. 니콜라이가 상당히 딜이 세지만 어, 니콜라이도 아까 후방에 있었죠. 제 기마한테 털려가지고 결국 스킬 발동 수가 오밖에 안 돼요. 그리고 보면은 힐러를, 병사 힐러를 채택하지 않으셨어요. 만토가 있, 방패병은 많이 채택하셨던 것 같은데 어, 만토 같은 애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뿅!